우리는 하루하루 누군가와 만남을 이어가고 추억을 만들며 오늘보다 더 행복한 미래를 위해 내일을 상상합니다. 행복한 내일을 위해 걸어가는 이 길이 모든 이들에게 안전한 길이 될 수 있도록 여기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을 거듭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보다 안전하고 행복한 내일 이야기. 한국승강기안전공단. 국민과 안전 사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사람과 공간을 이어주는 승강기. 승강기 안전을 지키고 행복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승강기 안전성 확보와 국민 안전을 책임지기 위해 출범한 한국승강기안전공단은 국내 유일의 승강기 안전 전문 기관으로서 대한민국 모든 승강기와 위험기계기구의 안전검사, 인증, 교육, 홍보, 연구개발, 사고 고장조사, 승강기 종합정보관리, 국제협력, 기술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승강기 안전인증 사업을 체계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승강기 안전기술원을 개원해 국내를 넘어 세계 최고의 승강기 안전 전문기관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승강기안전공단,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오늘과 내일 사이, 행복한 우리의 오늘이 안전한 내일에 닿을 수 있도록 한국승강기안전공단이 우리의 소중한 일상을 이어갑니다. 한국승강기안전공단의 손길은 승강기 부품과 모델 승강기, 개별 승강기 안전인증을 통해 제조, 설치 전부터 시작됩니다. 세계 최초 스마트 검사 시스템을 구축하여 검사 이력 확인과 결과 입력, 고객 상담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을 뿐 아니라 보이는 ARS 서비스를 도입하여 편리하게 상담이 가능하도록 고객 중심 서비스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설치를 끝낸 승강기에 실시되는 설치 검사 이후 수많은 안전검사를 통해 국민의 행복을 이어가며 산업 현장의 위험기계기구 안전에도 힘써 재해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국내 모든 승강기에 고유번호를 부착, 불법 운행 승강기를 차단하고 승강기 사고와 고장 원인에 대한 분석을 통해 재발 방지에 노력하고 있는 한국승강기안전공단. 사고 발생 시 119 구조대에 승강기 위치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보다 신속하게 대응하고 24시간 사고 접수 시스템을 가동, 긴급출동 사고조사반을 운영하여 빠르게 사고 수습을 지원합니다. 생활 속 안전문화 확산을 위해 생애주기별 안전교육과 찾아가는 안전체험교실, 온오프라인 미디어를 통한 승강기 안전 캠페인을 추진하며 대국민 안전의식을 높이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한국승강기안전공단, 소중한 일상을 안전하게 이어갑니다. 전 세계 20여 개국과 소통하고 협력하며 한국승강기안전공단과 국내 기업들이 함께 펼쳐나갈 글로벌 네트워크는 세계 승강기 안전기술을 견인할 새로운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거창에 완공될 승강기 시험타워와 산업복합관으로 한국승강기안전공단이 세계 승강기 허브로서의 역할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나아가 IoT, AI 등 4차 산업혁명과 연계하여 고장과 사고를 사전에 예측하고 필요한 예방적 조치를 하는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따뜻한 관심과 사랑을 나누며 모두가 밝고 따뜻한 내일을, 안전과 희망이 공존하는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세계 최고의 승강기 안전을 통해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행복이기에 한국승강기안전공단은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 ESG 경영체계를 수립하여 환경과 사회를 배려한 투명한 경영 전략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한국승강기안전공단, 안전하고 행복한 내일을 위해 함께 동행합니다. 더 많이 고민하겠습니다. 더 깊이 생각하겠습니다. 더 넓게 펼치겠습니다. 승강기 안전을 통해 국민의 소중한 일상과 만남을 이어주는 한국승강기안전공단. 오늘보다 더 안전해질 소중한 내일의 행복을 위해 그 곁에 한국승강기안전공단이 있습니다. 한국승강기안전공단.